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어팩트입니다. 요즘 인터넷이나 건강 프로그램에서 약 대신 이거 먹으면 혈압, 당뇨 2주 안에 바뀝니다 라는 내용을 자주 보게 됩니다. 과연 이런 내용들이 사실일까요? 오늘은 실제 의학적 근거가 있는 건강관리 방법들과 주의사항을 식품의약품안전처, 질병관리청, 대한의학회 등 공신력 있는 기관의 자료를 바탕으로 정확하게 우리 정대리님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원칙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건강식품이나 자연식품도 처방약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건강기능식품이 질병의 예방과 치료를 위한 의약품이 아니며 일반 식품보다 특정 기능을 강화한 식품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을 임의로 중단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 이제 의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건강관리 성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폴리코사놀입니다. 폴리코사놀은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천연 성분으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으로 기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대한심장학회 연구에 따르면 폴리코사놀을 8주에서 12주간 꾸준히 섭취했을 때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수치가 평균 15에서 20% 감소하는 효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2주 만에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홍국입니다. 홍국은 쌀을 누룩 곰팡이로 발효시켜 만든 붉은 쌀로 모나콜린 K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기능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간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간 질환이 있거나 간 기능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베타글루칸입니다. 베타글루칸은 보리, 귀리, 버섯 등에 들어있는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 대한당뇨병학회 자료에 따르면 베타글루칸을 하루 3g 이상 섭취하면 혈당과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보리차나 귀리 제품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칼륨이 풍부한 식품들입니다. 대한고혈압학회에서는 충분한 칼륨 섭취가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바나나, 감자, 토마토, 시금치, 두부 등에 칼륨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3,500mg 정도이며 이는 중간 크기 바나나 10개 정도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다만 만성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칼륨 과다 섭취를 주의해야 하므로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실제 건강 개선 사례들도 살펴보겠습니다. 대한가정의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생활습관 개선과 건강기능식품을 함께 활용한 경우 혈압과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런 효과는 최소 4주에서 8주 이상의 꾸준한 관리를 통해 나타나는 것이지 1주에서 2주 만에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기능식품 선택 시 주의사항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증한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성분 함량과 일일 섭취량을 정확히 확인하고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건강기능식품 섭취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과도한 기대는 금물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은 말 그대로 건강한 생활습관을 보완하는 역할일 뿐 약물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 기본적인 생활습관 개선이 더욱 중요합니다. 혈압과 혈당 관리를 위한 생활습관 개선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단 관리입니다. 나트륨 섭취를 하루 2000mg 이하로 줄이고 가공식품보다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당뇨 관리를 위해서는 정제된 탄수화물보다는 통곡물을 선택하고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도 필수입니다. 대한스포츠의학회에서는 주 5일 하루 30분 이상의 중강도 운동을 권장합니다. 빠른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이 혈압과 혈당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혈압과 혈당을 높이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정기적인 건강 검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혈압과 혈당은 꾸준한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가정용 혈압계와 혈당계를 이용해 정기적으로 수치를 확인하고 변화를 기록해 두세요. 이상 수치가 지속되면 즉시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가짜 건강 정보를 구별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기간에 극적인 효과를 보장하는 내용은 의심해 보세요. 건강 개선은 점진적이고 꾸준한 과정입니다. 또한 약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다는 표현도 위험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정보원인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정부 기관, 의료진, 학회 등의 공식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의 체험담만으로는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므로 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건강관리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꾸준한 생활습관 개선과 의료진과의 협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이런 노력을 보완하는 역할일 뿐이며 절대 만능 해결책이 아닙니다. 특히 현재 약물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은 임의로 약을 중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건강기능식품 섭취를 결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과장된 광고에 현혹되지 마시고 과학적 근거에 바탕한 합리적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시니어팩트는 앞으로도 검증된 건강 정보만을 전달하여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 안내는 식품의약품안전처, 질병관리청, 대한의학회, 대한심장학회, 대한당뇨병학회, 대한고혈압학회 등의 공식 자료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